자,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 공인중개사법의 기타 나머지 이제 잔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가 우리 백구십 페이지 예치라는 제도입니다. 자, 요거는 앞에 우리가 보수편에서 음, 중개업자가 받을 수 있는 게 중개 수수료하고 그 다음에 실비가 있었죠. 그 실비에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죠? 첫 번째가 뭡니까? 권리관계 등의 확인. 요거는 뭐예요? 어, 매도인에게 받을 수 있는 거죠. 그죠? 권리를 이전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에게. 또 하나가 뭐였습니까? 그렇죠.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의뢰인을 위해서, 그죠? 취득하는 중개의뢰인을 위해서 계약금 등의 반환 채무 이행 보장을 해서 예치하게 할 수 있다. 이런 경우에 뭐예요? 또 실비 받아 챙길 수 있다고 그랬죠. 그렇죠? 자, 그 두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예치인데요. 자, 여기는 음, 한번 보죠. 아, 우리 이십 페이지 한번 봅시다. 이십 페이지. 음. 그래서 예치하는 것도 하나의 행위죠. 거기에 따른 제한사항이 있습니다. 근데 특히 뭐 <clears throat> 우리 중개업자, 중개업자 관련해서 어떤 행위 제한이 있는지, 그렇죠? 그걸 위반해서 어떤 제재사항이 있는지, 그냥 그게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중개업자 관련 내용, 이걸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백구십 페이지 출제자 의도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중개업자하고 관련된 내용이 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출제자 포커스가. 자, 요약을 보면은 뭐 목적, 좋은 목적이겠죠. 뭐. 그 다음에 예치금은 꼭 계약금만이 아니고 중도금, 잔금도 될 수 있고, 뭐, 음, 그 일부도, 각각의 일부도 또 될 수 있습니다. 뭐, 그죠? 잔금의 일부만 할 수도 있고, 그죠? 어, 그거는 뭐, 법에 뭐 다 해야 된다, 아니면 일부만, 그 제한이 없죠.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좀 어렵죠. 그죠? 음, 거기다 빨간 펜으로 밑줄 쫙 합시다. 예치 명의자, 통장 이름 누구로 할 거냐 이거예요. 어, 그 다음에 예치기관, 어디에다가 그러면 통장 개설할 거냐. 그 다음에 지급보증서 발행기관이라는 게 있죠. 지급보증서 발행기관이라는 것은, 음, 돈을 미리 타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뭐예요? 그거 주고 타라 이거죠. 어, 미리. 어. 그래서 미리 수령할 수 있는 경우에 관련된 거죠. 자, 보니까 각각이 좀 다르죠. 자, 예치 명의자 보니까 중개업자. 아, 우리 중개업자 이름으로 또 예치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어. 절대 뭐는 안 돼요? 소속공인중개사 안 돼요. 소속공인중개사 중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지만은 예치 명의자는 될 수 없죠. 소공도 안 되니까 당연히 중개보조도 안 되겠죠. 그리고 거래 당사자 이름으로 예치할 수 있습니까? 그, 그 뭐 하려고 예치하는데 그게 자기가, 자기들 알아서 다 하는 건데, 그죠? 어? 그건 아니죠. 그건 예치하고 전혀 관련이 없죠. 그러니까 중개업자. 두 번째, 은행.
시중은행을 말해요. 시중은행. 어, 아무 은행이나 말 시중은행. 음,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시중은행을 말하겠고요. 그걸 갖다 이제 우리 법에서는 은행법에 따른 은행이다 이렇게 기술을 해놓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험회사, 아, 그 다음에 신탁업자, 그리고 체신관서, 우체국을 말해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공제사업자. 우리 공제사업자, 우리 대표적인 공제사업자는 협회죠. 그죠? 어, 공인중개사 협회, 협회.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아, 전문회사 이렇게 돼 있죠. 전문회사. 뭐 미국의 에스크로우 업자 개념에 해당되는 그런 업자들이죠. 전문회사. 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절대 공탁기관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공탁기관이 들어가면 틀려요. 공탁기관은 우리나라 뭐예요? 법원이잖아요. 그죠? 음? 음. 왜냐하면은 공탁기관 해놓으면 이제 헷갈리는 게 우리가 업무보증 설정하는 방법이 뭐가 있었습니까? 보증보험, 공제, 공탁이 있었죠. 보증보험은 보험회사고, 공제는 공제사업자고, 공탁은 법원일까요? 공탁업자. 그렇죠? 그러니까 공탁기관이죠. 업자가 아니라 공탁기관이 여기 들어가면 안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밑에다가 공탁기관, 법원 해놓고 X 이렇게 검정펜으로 좀 하나 써놓으시면 좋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예치기관이 있죠. 어디에 예치냐? 금융기관이다. 체신관서 포함입니다. 금융기관이 뭐가 있습니까? 왼쪽에서 은행하고 뭐 보험회사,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제 금융기관, 체신관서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이게 금융기관이죠. 어, 애들이 될 수 있네. 다 되는 게 아니네요. 그죠? 음. 그리고 뭐 또 우리가 음, 새마을금고라든지, 그죠? 이런 애들도 될 수 있겠네요. 금, 금융기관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 새마을금고는 음, 예치 명의자는 될 수가 없네요. 그죠? 은행도 아니죠. 그죠? 어, 체신관서도 아니니까. 그러나 예치기관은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공제사업자, <clears throat> 신탁업자가 있죠. 그래서 보니까 예치기관하고 예치명의자 공통된 게 보니까 은행, 그러니까 금융기관이니까 그 중에 은행, 보험회사, 체신관서죠. 그죠? 요게 이제, 아, 그 다음에 공제사업자, 신탁업자. 요, 요 다섯 놈이 뭐예요? 예치 명의자도 되고 예치기관도 되네요. 아우, 복잡해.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급보증서 발행기관은 금융기관하고 보증보험회사잖아요. 그죠? 보증보험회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외워야 되거든요. 특히 이제 예치 명의자를 잘 외워야 돼요. 많으니까. 음, 다음 중 뭐 예치 명의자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몇 개인가? <laughs> 해당되는, 해당되지 않는 것은 몇 개인가? 아, 환장하겠네. <laughs> 그죠? 다음 중 예치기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다음 중 예치기관에는 묶인 것은 얼마든지 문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죠? 다음 중 예치 명의자도 되고 예치기관도 되는 것, 다음 중 예치기관도 되고 지급보증 발행기관도 되는 것은 미치겠네, 진짜. 자, 그렇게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치 명의자라도 확실하게 외워놓읍시다. 그럼 두 문자로 검정 동그라미를 한번 해보실까요? 예치 명의자에 중, 중개업자의 중, 그 다음에 은, 보, 신, 채, 공전. 중은 보신한다, 채공전으로. 그죠? 어, 불교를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아, 스님께서 이렇게 다 이해해 주실 거예요. 우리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야 돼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laughs> 널리 용서해 주세요. 그죠? 음. 자, 그래서 어, 중은 보신한대요. 고기를 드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전을 붙여서 먹어요. 전, 전. 전 아세요? 이렇게 파전, 그죠? 막걸리 딱, 딱 좋은데, 그죠? 바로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빨리 들어오세요. <laughs> 이거 끝나고 나가세요. 끝나고. 중께서는, 중은 보신한다. 몸 보신하신다고요? 뭘로? 파전이 아니라 우리는 파전으로 보신하죠. 근데 이, 이 스님분들은 채공전이 있나 봐요. 절에. 그렇죠? 오늘 그 사찰에 가셔가지고 가까운 데 가셔가지고 한번 여쭤보세요. 스님, 음, 왜 그러세요? 그러면 혹시 몸 보시는데 그 채공전이라는 그런 전이 있습니까? 그러면 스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말도 안 하시죠. 나무관세음보살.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합격이에요. <laughs> 그래서 채공전이 아, 뻥입니다. 뻥. 절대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어, <laughs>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중은 보신 채공전. 이렇게 한번 외쳐보실까요? 중은 보신 채공전. 오케이. 널리 이해해 주세요. 부처님 죄송합니다. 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이제 다 봤는데 밑에 보니까 예치제도는 미국의 에스크로 개념과 유사하다 이렇게 돼 있죠. 에스크로 개념과 유사하다. 음. 에스크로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 우리나라의 그 저기 대표적인 에스크로 사업이 뭐죠? 그쵸? 이렇게 이렇게 중개해 주는 거 있잖아요. 중개. 전자상거래가 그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음, 내가 가구를 주문해. 가구. 그죠? 그러면은 여기 통해서 뭐 옥션 이런 데 통해서 주문할 거 아니에요? 그럼 옥션에서 가구 보내주는 게 아니죠. 가구 가게에서 보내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근데 내가 뭘 믿고 가구 업체 나 하나도 못 믿고 옥션 믿을 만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 통해서 이, 이 옥션은 뭐예요? 그거 어, 돈을 어디다 붙여? 옥션에다 붙여주죠. 나는 물건 받죠. 이상 없으면은 이때 지급해줘. 이, 이런 옥션 같은 그런 회사는 뭐라고 해요? 에스크로 업자라고 합니다. 에스크로. 에스크로는 이제 무식한 영어인데 아, 무식한 거예요. 이행지시서라는 거예요. 즉, 음, 이행, 그죠? 어, 잘 이행했을 때, 그 지시한 대로 했을 때 이 돈을 돌려주도록 서류에 다 명기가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미국은 아주 이게 하나의 독특한 산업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죠? 그 친구들은 참 희한한 데서 어? 사업을 만들어내요. 음, 참 머리가 좋은가 봐. 자!
이렇게 요약을 봤는데 반드시 뭘 통해서 확인해야 돼요? 그렇죠. 바로 법 조문을 통해서 확인해야죠. 자, 보겠습니다. 백구십일 페이지 삼십일 조 계약금 등에, 등이면은 나머지 다른 것도 있다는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법조문에 등자 붙었다 그러면 뭐예요? 요놈 말고 더 다른 놈도 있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죠. 그렇죠? 우리 저기 우리 일 차 민사특별법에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그 등이 뭐였죠? 그렇죠. 양도담보였잖아요. 아, 여기도 마찬가지. 계약금 등! 그럼 뭐예요? 계약금 말고 중도금 잔금이라는 거죠. 그죠? 음. 요거에 반환 채무 이행의 보장입니다. 일 항에 중개업자는 거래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거래 계약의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그죠? 요게 이제 예치 기간이 되겠죠. 기관이 아니라 기간, 시간이 되겠죠. 거래계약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계약금, 중도금 또는 잔금, 그죠? 일부도 가능하다고요. 계약금만 해도 되고 중도금만 해도 되고 잔금만 해도 되고, 또 그 일부의 일부도 가능하다고요. 중도금에 예컨대 일억이다. 그럼 뭐예요? 오천만 원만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요. 그죠? 음. 여하튼 요거를 어, 중개업자 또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자의 명의로, 그죠? 대통령령이 정하는 자의 명의가 뭐예요? 오른쪽에 돼 있죠? 그죠? 요런 분들이죠. 이미 다 정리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명의, 명의에다 검정 동그라미 하실까요? 자, 명의로 금융기관, 그 다음에 공제사업자 협회가 되겠죠? 무슨 자본 무슨 법에 따른 신탁업자 등. 그러면 요 양반들 말고 또 다른 데도 있다는 거죠. 등에 예치하도록, 그죠? 거래 당사를 공고할 수 있다. 예치에다 검정 동그라미 하실까요? 음. 이제 예치기관이죠. 그래서 이거는 권고할 수 있다죠. 해야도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실제 현장에서 이게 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중개 의뢰인 고객이에요. 갑이 있고 내가 의리, 의리, 의리 있는데, 어, 내가 갑이야. 팔았는데, 어, 이렇게 말을 해요. 아, 이거 거래가, 아, 거래의 안전을 보장해서 말이죠. 갑갑하시겠지만, 이거 을, <laughs> 잔금, 응? 응, 일억. 이게 뭔가 이상이 없을 때까지 중도금, 잔금 고사하고 중도금, 이거 일억 내 통장에다 넣어놓읍시다. 이렇게 하실려요? 그럼 뭐예요? 어, 갈려요? 이렇게 하겠죠. <laughs> 실제 현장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법이 이렇게 돼 있지. 그죠? 음. 아마 이제 언젠가는, 미국은 다 이렇게 하죠. 언젠가는 이게 하나의 어떤 사업으로 자리 잡을 수도 있겠네요. 그죠? 음.
자, 이렇게 권고할 수 있다. 하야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이 항에 계약금 등을 예치한 경우 매도인, 임대인 등이, 그죠? 계약금 등을 수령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자는, 그죠? 어. 그죠? 중개업자가 아니죠? <laughs> 이 갑이죠, 갑. 당해 계약을 해제한 때에 계약금 등의 반환을 보장하는 내용의 금융기관, 보증보험회사가 발행하는 보증서죠. 자, 발행에다가 검정 동그라미 합시다. 발행기관이죠. 지급보증서. 보증서를 계약금 등의 예치 명의자에게 교부하고, 누구에게 교부해요? 예치 명의자에게 교부하고죠. 그렇죠? 예치 기관하면 틀립니다. 예치 명의자입니다. 그렇죠? 교부하고, 어, 아니면 뭐 이걸 갖다가 뭐, 어, 매수인, 임차인에게 교부하고 하면 안 되겠죠. 예치 명의자에게 교부하고 계약금 등을 미리 수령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삼 항에 어, 예치한 계약금 등의 관리, 인출 및 반환 절차는 대통령, 그죠? 어, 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죠. 독특하게 말이죠. 령의 이 항, 삼 항, 사 항의 주어가 다 시작이 뭘로 시작됩니까? 중개업자는, 중개업자는, 중개업자는. 다른 애들은 말 없잖아요. 은행, 뭐 보험회사, 신탁업자, 체신관서, 공제사업자, 전문회사 이런 말은 없잖아요. 오로지 누구의? 중개업자. 사실 우리는 기분 나쁘죠. 그렇죠? 왜냐면은 이, 이 중개업자는 진짜 좀 어떤 뭐랄까 좀 잘 못 믿겠다 이런 의도가 깔려 있는 것 같아. 아니겠지만은 <laughs> 그 외에 예치 명의자는 믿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법 제정한 사람 입장에서 은행 믿을 수 있다, 뭐 보험회사 믿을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중개업자는 믿을 수 없다고 보는 건가? 어, 삐지려고 그래 갑자기. 응? 기분 나쁘네. 하여튼 봅시다. 이 항에 중개업자는 거래 당사자가 계약금 등을 중개업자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할 것을 의뢰하는 경우에는, 그렇죠? 계약의, 계약 이행의 완료 또는 계약 해제 등의 사유로 인한 계약금 등의 인출에 대한 거래 당사자의 동의 방법, 그리고 반환 채무 이행 보장에 소요되는 실비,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을 거래 안전을 위해 필요한 사항을 약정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아하, 누구 명의로 예치를 의뢰할 경우에? 아, 중개업자 명의죠. 중개업자 등이 아니죠.
중개업자 <laughs> 명의죠. 그죠? 그의 명의. 예컨대 중개업자 또는 뭐 공제사업을 하는 자의 이럴 경우에 뭐 약정해야 된다. 그럼 틀리겠죠. 뭐라고 되어 있어요? 중개업자의 명의라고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그의 명의자 아닙니다. 그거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약정에다 검정 동그라미 합시다. 그 다음 삼 항에 중개업자는 거래계약과 관련된 계약금 등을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는 경우, 그죠? 무슨 명의예요? 중개업자 명의죠. 역시 그의 명의 아닙니다. 자기 명의로 금융기관 등에 예치하는 경우에는 자기 소유의 예치금과 분리하여 관리하도록 한다. 그렇죠? 음. 자, 거기에 에, 관리에다가 검정 동그라미시다. 분리관리입니다. 그죠? 자기 통장하고 섞이면 안 되겠죠. 자기 돈하고. 뭐 당연한 얘기인데, 그죠? 예치된 계약금 등은 동의 없이 인출해서는 아니 된다. 당연한 얘기죠. 정말 못 믿나? <laughs> 어우, 삐죠. 그 다음에 사항에 중개업자는 계약금 등을 자기 명의로, 역시 자기 명의, 중개업자 명의로 이렇게 했을 때가 문제가 된다고 보는 거죠. 금융기관에 예치하는 경우에는 그 계약금 등을 거래 당사자에게 지급할 것을 보장하기 위하여 예치 대상이 되는 계약금 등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장하는, 계약금 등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장하는 어, 보증보험 또는, 그죠, 공제가입 공탁. 아, 우리 업무보증 설정에 추가적인 또 보증 설정이네요. 그죠? <laughs> 어우, 이 공탁, 그러니까 안 한다고요, 중개업자는. 그죠? 음, 하며, 하여하며 거래 당사자의 그 사본을 교부하거나 전자문서 제공해야 된다. 어, 음, 이거 일억이고 그거 또 얼마 하고 이러면 이중으로 돈 들어가니까 어느 중개업자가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참 이렇게 지금 법으로만 이렇게 그 자리를 잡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어요. 그죠? 음. 주의하실 것은 거기에 계약금 등의 그 사항의 네 번째 줄에 계약금 등에 해당하는 금액을 보장하는 보증보험 공제 공탁이죠. 그죠? 그러니까 일억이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일억 이상을 하면 안 돼요. 그거는 뭐예요? 우리 중개 업무와 관련된 보증, 그죠? 보증 그, 아, 최소한이었죠. 우리 개인이 중개업자, 그죠? 그거하고 좀 잘 우리 구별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 우리가 예치제도를 마무리 지었습니다.